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진짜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평소랑 다르게 앉아있죠. 왜 앉아있느냐? 드디어 저희 야매당구 쫑프로의 제품 광고, 앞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사실 제가 광고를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아 이거 뭐야 광고야 안 볼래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저만의 광고 선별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 야매당구 쫑프로 선별 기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제가 실제로 제품을 받아보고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괜찮으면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광고 선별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앞광고 받게 된 제품 무엇이냐? 바로 초크 케이스입니다. 초크 케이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디자인 아이디어스라는 곳에서 만드는 초크 케이스 같아요. True 아이템 이렇게 써 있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 박스는 필요 없으니까. 그래서요? 파란색, 대표님께서 파란 이렇게 해가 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다 까봤는데 색깔을 한번 보세요. 색깔이 되게 영롱하지 않습니까? 반무광 케이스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빛이 나고 어떻게 보면 무광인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색깔은 레드, 블루, 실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이거 <laughs> 지금 초점 잡히나요? <laughs> 이렇게 어. 이 제품에 제가 일주일간 이 제품을 써본 결과 이 제품이 좋은 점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기존에 이제 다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철제나 알루미늄 이런 재료를 많이 사용하는데, 지금 이 초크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폴리카보네이트라는 재료를 쓴다고 합니다. 근데 굉장히 가벼워요. 이거 무게를 달아서 보여드리면 더 좋은데 제가 저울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자막으로 무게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있습니다. 어, 요 정도 무게를 합니다. 이제 뚜껑을 열면은 자석형으로 자석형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느끼는 가장 좋은 점, 초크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초크를 가지고 왔어요. 이 초크를 초크 케이스 쓰시는 분들이 다 똑같은 생각을 하십니다. 이 초크 케이스를 쓰면 좋긴 좋지만 다들 귀찮아서 안 쓰는데 뭐가 귀찮냐? 처음에 쓸 때 요거를 여기다가 막 자석을 붙인다거나 아니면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여기다가 부착을 시키게끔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제품은 뭐가 좋냐면 여기 지금 여기 팁이 나와 있어요. 팁이 네 개가 딱 있어서 요거를 그냥 접착제나 자석 없이 그냥 끼우면은 껴집니다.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힘을 줘서 빼면은 뺄 수가 있고 그냥 끼면은 고정이 되는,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쓰시다가 초크를 계속 쓰면 초크가 낮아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얘를 빼요. 얘를 빼고 이제 이게 낮아졌다고 해봅시다. 낮아진 상태에서 이렇게 닫았다 열었다 쓸 수 있는데, 그러면 얘는 어디다 놔두냐? 얘는 밑에다가 붙이면 됩니다. 밑에다 붙이고 이렇게 사용하면은 오래오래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가 초크 뚜껑 딱 열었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요거를 딴 데다 놔두느냐? 그럼 잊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요거를 요렇게 밑에다 놔두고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좋은 점. 초크를 보통 당구장에서 사용하는 초크 말고 좀 좋은 초크를 구매하게 되시면 초크가 두 개씩 옵니다. 그래서 초크를 이렇게 두 개씩 놔두고 쓰게 돼요. 그런데 이 초크를 가방에 넣거나 아니면 가지고 다닐 때 여기 두 개가 이렇게 널브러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서 같이 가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친구들끼리 요 초크를 색깔별로 하나씩 이렇게 샀다. 그러면은 요 초크를 다 분리를 해가지고 초크 케이스를 다 분리해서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좀 개성 넘치는 컬러로 가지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만 설명을 드리면 이 초크 케이스가 어, 다른 초크 케이스랑 비슷한데? 좀 흔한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초크 케이스만의 차별화된 장점이 한 개 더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 줄판이 이 초크 케이스 밑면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초크를 쓰시다가 만약에 큐미스가 날 것 같다, 초크가 잘 안 발린다 할 때 바로 요 뒷면에 있는 줄판으로 팁을 눌러줘서 초크가 잘 묻게끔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시다가 어, 초크가 잘 안 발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요 뒷면에 줄판을 이용해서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가지고 바로 다시 초크질을 하면은 초크가 잘 발린다. 요게 굉장히 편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는 완전 투인원 제품이죠. 그래서 줄판도 되고 초크 케이스도 되고 결합도 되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대표님한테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요새 유튜브 네고왕 유행하고 있죠. 그래서 대표님한테 아, 이거 쫑프로, 야매당구 쫑프로의 광고 나갈 건데 할인 행사 한번 부탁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대표님께서 통 크게 이월 이십이일부터 삼월 말까지 십 퍼센트 할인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초크 케이스 구매해야겠다 생각하신 분들은 이월 이십이일부터 삼월 말까지 그 기간 안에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싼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매 방법 궁금하시죠? 구매 방법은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반무광 초크 케이스 요렇게 치시면은 요 제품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검색하셔서 네이버 쇼핑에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라 제가 초크 케이스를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제가 욕심쟁이도 아니고 이 초크 케이스를 전부 사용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남은 초크 케이스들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구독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지만 구독을 안 해주셔도 오늘 영상을 보셨다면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의 댓글에 E-MAIL 주소를 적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몇 분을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초크 케이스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야매당구 쫑프로의 앞광고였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많이 구매해 주셔야 또 다른 회사에서 큐대 광고, 또 뭐 있어? 줄판 광고, 큐 가방 이런 거 광고 들어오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유바! 감사합니다.